안녕하세요. 저는 부부 1-3셀 김자영 집사입니다. 과정 1반에서 복음의 기초를 배우고 제자반원들과 나누면서 누렸던 은혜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3개월의 짧은 시간이었지만 제 신앙을 돌아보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특별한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부족한 사람이지만 여러분에게 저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저는 2015년도 청년으로 서울은현교회를 등록하고 다니기 시작했으며 2017년도에 결혼해서 현재는 3살, 1살의 남매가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 삶을 짧게 얘기하자면 저에게 교회는 어릴 적 친구들과 즐겁게 지내던 곳이기도 하지만 다른 목사님으로 바뀌시면서 불미스러운 일이 생겨 한편으론 좋지 않은 기억도 있는 곳이 교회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기억이 사실이었는지 왜곡되어 있는 건지 모르겠으나 그 일 이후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중고등학교를 함께 다니며 친해진 친구를 통해 친구가 다니던 교회를 종종 나갔었고 성인이 되어서도 그 친구로 인해 다른 교회도 잠시 나가긴 했으나 여러 이유를 대며 또다시 교회와 멀어진 채 지냈습니다. 그럼에도 특별한 어려움 없이 잘 지내왔는데 왜인지 모르겠으나 이성에겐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저의 마음을 온전히 주지 못했고 항상 술이 함께 했었기 때문에 좋지 않은 결과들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힘이 들 때면 교회를 다니지 않았어도 하나님을 찾고 간절히 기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 기도 중 하나가 배우자 기도였습니다. 20대 후반이 되면서 친구를 통해 지금의 남편을 만날 수 있었고 한동안 친구로 지내면서 삶의 태도를 보니 배울 점이 많고 다른 사람들과 다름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연애를 시작하고 저의 태도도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친구들과의 술자리도 재미없어지니 자연스레 줄었고 그 당시 남자친구였던 지금의 남편의 권유로 교회를 다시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교회에 등록하고 청년부에 소속되어 있었지만 남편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의무적으로 출석하는 종교 생활을 했습니다. 예배 시간에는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들리지 않으니 너무 지루했고 잠과의 사투를 벌이기 바빴습니다. 또한 헌금을 해야 하는 필요성도 못 느꼈으니 헌금에 관한 얘기가 나오면 거부감이 들고 귀를 닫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 셀모임 참석 또한 부담스러운 자리여서 이 핑계 저 핑계 대며 빠지다 제가 봐도 너무하다 싶을 때 한 번씩 참여했습니다. 몇 년을 그렇게 다니다 보니 저 또한 너무 힘든 시간이었고 사람들과 친해지기라도 하면 좀 나을까 싶어서 수련회도 참석해 보았지만 그 어색한 자리를 견디지 못하고 중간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시간이 흘러 2017년도에 결혼을 하면서 남편과 함께 신혼부부 셀에 소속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도 하나님을 몰랐으니 열심히 교회를 다니려 하는 남편까지 교회와 멀어지게 하는 행동들을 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교회에 안 가도 될 이유도 생겼으니 교회와는 점점 더 멀어졌습니다.
그러면서도 마음 한켠엔 이러면 안 되는데, 교회를 안 다닐 순 없는데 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저의 배우자 기도를 들어주셨음과 남편도 친한 친구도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니 막연하게 계시긴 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결혼한 지 3년 되던 해인 2020년도에 출산을 하게 되면서 그때 지금의 셀리더인 권은비 집사님과 인연이 시작되었고, 집사님의 자녀와 저의 자녀가 출산일도 같고 신기할 정도로 겹치는 게 많아 가까워지게 되어 저의 신앙 상태를 솔직히 고백할 수 있게 되었으며, 그 당시 집사님이 제자훈련을 받고 있었을 때라 집사님의 소개로 손경희 전도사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전도사님께서 말씀 중에 저의 주인이 누구냐는 질문에 내가 주인이라고 믿고 살아왔기에 그렇게 대답했고, 하나님이 믿어지냐는 말에 믿어진다고 거짓으로 답을 할 수 없었기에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첫 번째 만남 후 다 알아듣지는 못했지만 말씀이 궁금해졌고, 두 번째부터 말씀이 조금씩 들리기 시작했으며, 믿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전인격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라며, 예를 들어 이제 곧 급류에 휘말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누군가 나에게 정확히 구원의 밧줄을 던져준다면 살기 위해 필사적으로 그것을 잡지 않겠느냐며, 원래 주인이신 하나님을 중심에서 몰아내고 내가 주인이 되어 사는 상태가 그렇게 위험하고 절박한 상황에 놓여 있다는 것과 그것이 바로 죄임을 성경으로 쉽게 설명해 주셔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저를 주님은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의 손을 내미셨고, 저는 살기 위해 그 손을 필사적으로 잡겠다고 말씀드리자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며 이제는 믿느냐고 했을 때 바로 네 라고 대답하자 내 안에서 울컥하고 눈물이 났습니다. 저도 처음 경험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제자훈련을 통해 말씀과 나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깊은 깨달음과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건지 알게 되었고, 그렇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 항상 함께 하셨음을 알고 나니 평소에 당연했던 것들이 감사함으로 셀 수 없이 넘쳐났고, 그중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예배 시간이 기다려지고 들리지 않던 설교 말씀이 들리고 찬양이 좋아지며 금요일이면 세상적으로 즐거운 금요일 밤을 보내던 저였는데 아기를 데리고 금요 성령 집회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젠 남편이 신앙생활에 게으른 모습을 보면 제가 잔소리를 합니다. 이전엔 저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가족 구원이 얼마나 시급하다는 것을 알고 믿지 않는 부모님과 오빠를 위해 기도하고 있으며, 내가 만난 하나님을 친척 동생과 친구들에게 더듬더듬 전하는 저를 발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함이 넘치는 하루하루를 보내며 생각해보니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요 계획이었음을 깨닫습니다.
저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시고 고아에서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아직도 세상에서 했던 습관들을 완전히 버리지는 못하였지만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 미비하지만 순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경건훈련이 쉽지 않지만 말씀, 기도, 예배의 중요성을 알았기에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알아감으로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신뢰하며 지속적으로 예수님 닮아가는 모습으로 자라고 성장하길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이 모든 은혜와 이 자리까지 서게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서울은현교회 담임 목사님과 전도사님과 셀리더 집사님과 함께한 제자반 집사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